매년 구월 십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남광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알아봐요. 매년 구월 십일은 자살 예방의 날로 전 세계의 생명의 소중함과 국가적 사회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자살 문제의 심각성을 널리 알리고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을 위해 제정한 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자살 예방 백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의 자살자 수는 일만 삼천백구십오 명으로 전년 대비 육백사 명 감소하였고 자살률은 이십오 점 칠 명으로 전년 대비 일 점 이 명 감소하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등의 이유로 인하여 우울증 환자는 다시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자살의 주요 원인으로는 정신적 어려움, 경제적 어려움, 육체적 질병, 가정불화, 직장 또는 업무상 어려움 또는 스트레스 등이 있습니다. 십에서 삼십 대는 정신적 어려움, 삼십일에서 육십 세는 경제적 어려움, 육십일 세 이상은 육체적 어려움이 주요 자살 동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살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먼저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신체적, 행동적 징후 등의 자살 위험 신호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먼저 행동적 신호입니다. 에스엔에스나 메모장의 글, 그림 등으로 죽음에 대해 표현합니다. 용건 없이 전화해서 잘 지내라, 안녕이라고 말합니다. 신체적, 감정적 신호입니다. 성격이 심하게 변하거나 외모에 무관심해집니다. 무력감, 좌절감, 불안감, 우울증에 시달립니다. 식욕 변화 및 체중 변화를 겪거나 수면장애, 두통 등에 시달립니다. 주변 지인이 자살 징후를 보이거나 본인이 자살 징후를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의 마음속에 죽음에 대한 생각이 있니?
자살 생각이라는 단어를 부정적으로 표현하지 말고 자살 생각 그 자체에 관해 물어봅니다.
나는 네가 너무 걱정돼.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합니다. 비아냥거려서는 안 되며 지지하는 말로 공감합니다.
상담을 받아보는 건 어때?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연결해줍니다. 자살 예방 상담전화 일삼구삼, 정신건강 상담전화 일오칠칠 공일구구. 남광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마음돌봄이 필요한 우울형, 은둔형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개별 상담, 우울증 진단 및 투약 지원, 집단활동, 사후관리가 지원됩니다. 다음은 이웃의 재발견 사업입니다. 이웃의 재발견 사업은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거나 힘든 일이 있는 어려운 이웃을 대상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남광종합사회복지관 공오일 오공팔 일구구칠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구월 십일 자살 예방의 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느끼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는지 우리 모두 둘러봅시다.